조직스토킹 가해자의 진실, 그들 자신도 피해자다. 충격적인 실체 공개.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그 실체. 조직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여러 사람들이 함께 연계하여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전 세계적으로 뿌리내리고 있으며 극히 일반적인 사람들도 무의식적으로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정한 대상에게 향한 불쾌한 비난과 위협 그리고 조롱의 웃음이 이어지는데 이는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이루어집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런 행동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주변에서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이 담긴 속삭임이 들리며 거리에서 피해자를 조롱하는 모습은 이젠 낯선 일이 아닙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소음과 언어폭력 속에서 고통받으며 이들은 단순한 개개인이 아닌 조직의 일원으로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 대부분이 이러한 상황에 동조하는 바람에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가해자 그들도 피해자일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을 주도하는 이들은 결국 자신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조종당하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시스템의 일환으로 정체불명의 세력에 의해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가해자들도 자신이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타겟이 되어 광적인 집착을 보인다는 점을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실제로는 다른 누군가에 의해 조종되고 있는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반영하듯이 조직 스토킹에 연루된 사람들은 주위의 부정적인 분위기에 쉽게 휘말리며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행위를 저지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기술이 얼마나 광범위하게 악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지 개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 사용의 테두리 안에서 이는 사회 전체의 통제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이 외부의 힘은 피해자에게 숨겨진 위협으로 작용하며 그 결과 자유의지가 상실되거나 심지어는 사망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